제31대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 회장단의 현 회장이 단독 등록해 연임이 확정됐습니다. 지난 11월 28일 강석동 선거관리위원장과 한수지, 김행숙 선거관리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현 상공회의소 정연아 회장이 조성무 현 이사와 같이 등록 마감 시간까지 단독 등록을 마쳤습니다. 강석동 선거관리위원장이 정연아 회장과 조성무 이사장 후보를 제31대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 회장과 이사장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31대 한인상공회의소 회장의 정연아, 부회장의 안득찬, 스티브조, 김행숙, 이사장의 조성무, 부이사장의 K전 김성훈 씨가 각각 수고하게 됐습니다.